아니요. 네, 어떻게 그래도 양쪽 다 날씨가 또 선선하니 괜찮긴 한데. 응. 용평 진짜 오늘 시원했어요. 그래도 오늘 춤추실 때 그냥 후두둑 나오시지 왜? 제가 옆에서 곁눈질로 봤는데 약간 아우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마음은 나가고 싶었어요.
네. 네. 네.
최면상.
그렇죠. 저희 블루님들이 또 워낙 고급져서 명품이잖아요. 명품이 함부로 이렇게 나올 수는 없으니까. 네. 오늘 너무나 재밌었어요. 저는 재밌었고 신났고 혼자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어요? 네, 무엇보다 아니 근데 아까 오는데 비 왔어요. 네, 그렇죠. 근데 비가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너무나 다행이고 일찍 오신 분들은
아니, 저기 주문 좀 가요.
해라 와, 7시 아침 일찍 근데 오셔서 식사는 뭘로 드세요? 김밥? 김밥.
메밀국수.
메밀국수. 강원도는 또 막국수더래요. 네.
감자전.
아!
감자전.
와, 감자전. 코다리찜.
메밀전병.
아, 저 강원도 메밀인데.
꽃배기 먹었다고 일러요.
뱃살 나왔다고 알아드릴게요, 제가. 아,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래서 이제 언제 들어가실 거예요?
내일 새벽 3시.
그러네. 오늘 연휴인데 오늘 여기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오, 고수 갖고 오셨어요? 고스톱을 갖고 오셔야 되는데. 이게 또 맛이거든요. 아니 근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세요? 처음? 진짜? 진짜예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형의 광팬. 아, 형의 광팬. 아우야 고마워. 아우님 고맙습니다. 자, 큐잉님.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오, 진짜. 근데 왜 몇 번 본 거 같아, 저희?
8주년
때. 아, 8주년 때. 아, 행사장을 처음. 네. 봉숙이요? 아, 뻥숙이요? 어우, 역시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렇게 뻥을 많이 치셨어요. 네. 뻥숙이님. 자, 그럼 오늘 또 새로 오신 분. 예, 어디서 오신, 여기? 강릉. 감사합니다.
아, 강릉 혼자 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닉네임은요? 오, 무기 욱국하시는 것 같지는 않으시는데. 네, 아무튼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저희 선배님들하고 그냥 즐겁게, 네, 시간 되실 때만 편하게 오세요. 너무, 네, 막 억지로 오시진 않으셔도 되고요. <laughs> 편하게, 네, 쉬고 싶다 하실 때 그냥 한 번쯤 놀러 오세요. 이제 날씨도 조금 좋아지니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차 조심하세요. 차 조심하시고 식사 조심하시고 사람 때리지 마시고. 아무튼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근데 뭐 궁금하신, 네.
가수님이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 양쪽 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뭔가 멀리 오면 이왕이면 차라리 두 번 하는 게 낫지 않나.
그런데 고생하셨잖아요.
솔직히 그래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여기 뛰고 저기 뛰시면 힘들지만 재밌어요. 근데 사고 날까 봐. 차를 막 아까 오는데 막 저보다 옆에서 막 씩씩 하시더라고요. 빨리 와! 빨리 와! 이러고 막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위험할까 봐. 네, 밤이고. 그래서 이번에 가실 때는 진짜 안전하게 가세요. 네. 안전하게. 네. 네. 예. 네. 이게 그래요.
이게 멋이에요.
옷이 사람을 만들까요? 네. 저 약간 김장훈 씨 같지 않아요? 네. 약간 그런 것 같죠.
김장훈.
그러니까 이게 키가 180 좀 안 된 게 너무 아쉽긴 해요.
그래도 이뻐요.
179.9요. 너무 아쉽지만 179.9라서. 그래서 아까 앞에 막 이렇게 춤추러 나오셨는데 뒤에 분들이 진짜 인상 쓰시길래 쫄아가지고 그래서 저 죄송한데 여러분들 자리에 앉아주세요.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약간 삐져서 들어가신 분들도 몇 계시더라고요. 네. 어쩔 수 없어요. 뒤에 분들이 너무 안 보이신다 그래서 진짜 제가 다음 생에 키가 커볼게요. 이 생에는 키가 더 이상 클 수가 없어요, 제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크셔서 다행이에요.
저녁 먹으셨어요?
네. 저녁 먹으러 가야 돼요, 이제. 저희 오면서 진짜 한 끼도 못 먹다가 그 용평에 도착했을 때 뭔 휴게소였죠, 그게?
문마? 아니요. 휴게소 지나서 IC로 나와서 편의점에서. 네. 그래서 가면서. 근데 진짜 저희가 일찍 출발한다고 출발했는데도 겨우 도착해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그럼 이제 이제 그만 보내드려야 되겠다.
네. 소고기요? 밤에 살쪄요.
시장하시고.
<laughs> 저는 진짜 저 잘 챙겨 먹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저 응원하러 오실 때 지치지 않으셔야 되니까 정말 잘 챙겨 드세요. 그리고 당 떨어지실지 모르니까 사탕도 조그만 거 챙겨 드시고 땀 많이 나시니까 소금 사탕 같은 거, 네, 소금물 같은 거 꼭 챙겨서 드시면 좋겠습니다.
가수님 보면 안 지쳐요.
자,
맞아, 맞아. 정답이야.
그러니까 방출되시니까 단 걸 드셔야 되잖아요. 이렇게 에너지 다 나오시니까. 네, 네.
집에 가요.
이제 집에 얼른 가세요. 네. 아무튼 진짜 진짜 화이팅 하시고.
이제 그만 가세요.
네, 오늘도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부부끼리 오신 분들은 화이팅 하시고 혼자 오신 분들은 마음껏 즐기시고 친구분들하고 오신 분들은 싸우지 마시고. 네, 저는 그럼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조심히 가세요. 고맙습니다.